들어오나? 어이, 어이, 들어오세요.
어서 오시게.
어머, 어머. 갑자기 남자를 보니까. 음, 음, 음.
와.
차렷.
어.
할머님께 경례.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누구세요? 갑자기 들어오시는데 그냥 어머, 헤어부터 범상치 않으시네요.
글쎄, 헤어스타일부터 선글라스부터.
네. 네. 어디 사시는 누구신지 각자 통성명하시고.
어,
네, 일단 제 이름은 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성수라고 합니다.
음.
음.
그 관계가 어떤 관계예요? 성이 틀린데?
혹시
저희는 하, 무슨 관계라고 해야 되지?
뭐 동료라고 말할 수 있죠. 예.
동료?
그러면서도 뭔가 사제지간일 수도 있고요.
네. 그렇죠.
네.
아, 무슨 일을 하시는데요, 두 분 다?
저희는 사실 일 년에 거의 절반 이상을 좀비나 괴물로 살고 있는 좀비 전문가들입니다.
좀비?
아니, 좀비 전문가라는 게 도대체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네요. 좀비를.
좀비 전문가면 요새 굉장히 떴잖아.
좀비 전문가가 있어. 어, 떠, 떠. 그거 굉장히 뜨는.
그 우리들의 학교인가?
포기하지 마. 절대.
저희 이제 같이 하고 있는 다른 어, 친구들하고 같이 이제 그 작품도 맡아서 하고
어, 무슨 이상하게 하고 뭐 이런다고.
아유, 힘든
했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좋은 일 하시는데 뭐, 뭐가 뭐 문제 있어요, 오늘?
작업인데.
사실 저의 고민이
응.
더 새롭고 독한 좀비를 만드는데 제 아이디어의 그런 고갈과 한계가 조금씩
응. 응.
음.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한계가
그래서, 어,
<laughs>
오지.
어, 어.
얼마나 힘들겠어.
그럼 모든 것에 한계가 있듯이 그것도
음.
음.
그렇겠지.
아이디어가 더, 더 잘했으면 좋겠는데 생각이 안 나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생각은 나지만 그걸 또 이제 동작을 하려면 힘들잖아.
정말 어려운 거 갖고 왔네.
<laughs> 네, 맞습니다.
그치? 얼마나 힘들겠어.
그러니 나는 이런 고민 갖고 오는 사람 싫어.
아이, 큰 역할 한다.
왜냐? 좀 쉬운 거 갖고 와야 되는데 이걸 뭐라고 어떻게 고민을 해결을 해줘?
글쎄, 얘기.
아니, 우리도 연기자니까.
네.
음, 우리도 시키는 대로 해야 되잖아.
네.
어딘지 우리하고 통하는 데가 있는데.
네.
어딘지 우리하고 통하는 데가 있는데.
네.
넌 둘이만 얘기해봐.
어, 둘이만 얘기해봐. 나도, 나도 어렵네.
그래, 내가, 내가 얘기할게.
어떻게, 어, 어떻게, 어, 어.
나는 뭐 굉장히 뭐 아는 것 같은데 이 할머니가 얘기해봐봐. 우리
아니, 이제 인간적으로 너무 힘든 게 있을 거 아니야. 한계, 아까 한계라고 그랬는데.
네네. 저는 이제 네.
그래서 그런 게 고민될 것 같아.
맞습니다.
음.
저는 이제 동작적으로 한계를 느끼고 여기 이제 배우로도 활동하는 성수
음.
응.
형은 이제 감정이나 그런 연기적으로도 그런 한계가 있기도.
음.
어머니 무셔라.
어머.
야,
이 작품은 지금 이 옆에 있는 전영 이 안무가 이 친구가 안무를 맡았었고 저는 이제 그때 출연으로.
음. 음.
응.
네, 요거는 이제 얼마 전에 했던 해피니스라는 드라마에서 이 드라마도 이 친구가 안무가를 맡고 저는 이제 또 배우로.
음.
네, 요건 또 킹덤 투 때.
음. 음.
네.
그러면 자기는 거기서 나온 각자 좀비 특성이 틀린 게 어떻게, 어떻게 틀렸어?
네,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본브레이킹이라는 장르를 제가 한국에 최초로 만들었고,
뼈, 뼈, 본브레이킹이 이 뼈, 뼈, 본,
본브레이킹이 뭐야?
네네.
뼈가
어, 어, 벌써,
음.
이렇게 해서 망가지, 이렇게.
어.
액션! 그래서 부산행 때는 이 본브레이킹을 사용하는 좀비가 없어서 그때 그 당시 때는 이렇게 뼈를 이렇게 꺾은 상태로 이렇게 움직이는 좀비들을 제가 추가를 했었는데, 뼈를 이렇게 꺾은 상태로 이렇게 움직이는 좀비들을 제가 추가를 했었는데 이게 해외에서 많은 사람들이 트레이드 마크로 많이 생각을 해주셨고,
그래. 어머, 저렇게 되니 어떡해요. 어머, 저렇게 되니 어떡해요. 어.
어.
아, 저거 쉬운 게 아니구나.
그럼, 그러겠지.
말을 못하는 좀비
참 힘든 거구나.
네,
소리는 어떻게 표현을 해?
음.
저는 동물이나 아니면 게임 또는 만화에 나오는 그런 캐릭터들을 또 많이 모티브를 따오거든요. 그래서 좀비들이 그냥 캬캬 소리만 내지르면 되지 않냐라고 하는데 보면은 뭐 호흡이 다 나누어져서 이렇게 호흡이 들어가는 친구들도 있고, 호흡을 계속 바깥으로 그냥 시체다 보니까 계속 내뱉는 내뱉는 친구들도 있고, 그다음에 그냥 계속 분노에 차 있어서 하는 친구들도 있어서 뭐 이런 걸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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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어, 그걸 조금 여기서
세분화 시키긴 해요. 네.
음.
시범으로 보여줄 수 있어요? 연기하는 게 어떤 건지.
네.
그래, 보고 싶다.
네, 그럼 좀비.
어.
일단 예전에 제가 부산행을 찍기 전까지만 해도 오디션장에 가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일부러 뭐 일, 일부러 뭐 팔을 이렇게 하신다거나
음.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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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렇지.
일부러 몸을 다 비트신 거나 이렇게 일부러 불편하게 만드는데, 요즘에는 약간 트렌드가 그냥 몸, 몸 전체 릴렉스가 된 상태에서 여기서 하나하나씩 조정해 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부산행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모티브로 광견병에 걸린 짐승들을 영상을 좀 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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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기서 저희는 목의 움직임이, 부산행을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목에 계속 관절을 옆으로 계속
어머, 저, 어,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어머, 저, 어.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이런 스타일을 넣어서 사람들이 봤었을 때는 막 되게 정신없고 달릴 때도 네, 달릴 때도 계속 이 시야가 고정되는 게 아니라 달리면서도 계속 이렇게 달리면서도 계속 이렇게 되니까
그렇게 빠르게? 어머, 어머.
그래.
아,
엄청 무섭게 보였던 거죠. 그러면서도
지금도 무섭다.
안 봤어.
<laughs> 감사합니다. 분장을 안 했는데도.
죽었다 깨어나도 못하겠다.
네. 그리고 킹덤 같은 경우에는 한국적인 요소를 좀 넣어달라고 하셔서 약간 몽달 귀신 아시죠, 옛날에?
응, 어, 어, 어.
<laughs> 이렇게 목이 쭉 늘어나는. 가만히 이렇게 서 있던 상태에서 목을 먹기 위해서 입이 가기 때문에 목을 이렇게,
어, 어.
그리고 호흡도 아까처럼 끊기는 게 아니라 계속 길게 해서 이 상태로 목이 빠진 상태로 먹잇감을 향해 달려가는, 이렇게
자기 병 걸리겠다.
그래.
아프기도 하겠다.
그래, 그거는 관절병이 안 걸릴 수가 없네.
자꾸 치료하면서 해야겠다, 다른 거보다.
어? 어. 그 성수 씨는 어떻게, 어떤, 역- 그러면은 같이.
지금 우리 학교는에서 거기서의 좀비 저희는 부산행 때처럼 비슷한 좀비인데 어, 하면서 거기 하는 거, 네.
어,
아유.
요거 그냥 같이 써줬고,
어, 어.
응.
네. 또 하나의 좀비는 머리를 흔들어서 하는 좀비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우리가 아는 좀비가 이제 이런
이런 스타일이죠.
그래.
네.
네, 이런 스타일이 있는
좀비잖아.
정도지. 제일
거죠.
어.
많은 좀비.
네. 그리고 또 하나의 좀비는 이제 몸을 떨면서 하는 좀비인데 하다가
응.
어.
음, 음.
어, 어, 어.
어, 그래, 그래.
예, 그렇게 만드는 게 이제 지금우리학교는 좀비입니다.
음, 그렇게 했구나.
아유.
아유, 할머니 좀비를 못하겠다. <laughs> 왜 그러냐면, 이게 여기다가 관절까지 망가지면 어떡하냐, 이거. 그러니까. 어? 여기다가 이거 관절 다 망가지면 그건 죽어서 안 되잖아.
오, 지금 충분히.
한 번만 더 해봐.
충분히 된다잖아, 충분히.
어, 무서워서 못하지, 그래.
그래서 <laughs> 사실 이제 부산행에도 할머니 역할을 했던 좀비 분들이 계시고
어.
음.
응.
킹덤에서 사실 할머니 역할을 맡은 좀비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진짜 할머니가 아니고, 진짜 할머니야?
어, 진짜 할머니 분들이시죠. 네.
나만, 나처럼 나이가 많다고?
그럼요. 네.
아니, 그러면 좀비도 이쁜 좀비도 있어?
이쁘다는 기준을 제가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저는 <laughs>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저는 <laughs>
이쁘고 잘생긴 좀비들 당연히 있죠.
어, 그럼 그 좀비는 여기만 흘려, 피? 다른 건 다 똑같.
아니, 그렇진 않죠. 분장은 똑같이.
좀비 분장을 해야 돼?
그렇죠.
오케이, 됐어.
그래, 레슨 하나만 해봐.
거기까지.
어? One point 레슨 한번 해봐.
아, one point 레슨으로.
응.
할아버지 분이나 아니면 할머니 분들은 공격이나 방어에 의한 동작은 너무 위험하기도 하고, 네.
그렇지.
글쎄.
사실 습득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려서 시체나 먹잇감을 물어뜯는 고정된 동작을 많이 활용을 많이 하거든요.
어, 어, 어.
음, 늙은 사람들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형 한번 시체 역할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야, 재밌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자기네 잘 나왔다.
우리 보여주러 왔어, 우리 보여주러.
어.
그래서 좀비들 이제 젊은 친구들은 뭐 누구한테 타격을 맞고 쓰러진 상태에서 바로 일어나서 어, 바로 일어나서 이런 것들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어머, 저렇게 잘 쓰고. 어머, 어머, 저렇게 잘 쓰고. 어머.
응.
이제 할머니 좀비 분들은 이제 쓰러진 먹잇감들을 뭔가 이 손 같은 것도 이렇게 팔꿈치나 이런 부분을 날을 이용해서 뭔가 위압적으로, <laughs> 뭔가 위압적으로, <laughs> 형 죄송해요.
응.
위압적으로 이렇게 누른 상태로 이렇게 뜯어 먹다가 이제 올라올 때도 그냥 이렇게 고개를 드는 게 아니라 팔을 이제 밀어주면서 더 동작이 크게 보이기 위해서 네,
음.
그건 할 수 있겠다.
이 정도 부분만 하시거나 힘없이 이렇게 기어오다가도 뜯어 먹을 때는 엄청 개걸스럽게 뜯어 먹거나 이런 부분들의 많은 파트를 전해드리고 갑니다.
아유,
아,
야,
애썼다,
자유자재로 몸이
그렇구나.
애썼어.
야, 근데 나는 오늘 오니까 자기네 와서 좋다.
돌아간다.
정말 신비한 거를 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지금
한번 보고 싶어서
예, 한번 저희도 한번 보고 싶어요.
아, 이쁜 좀비는 그런 거 못해.
해주시는 거 한번 보고 싶어서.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고 왔다고 생각하고 있다가, 이렇게 하고 있다가, 아, 이렇게 하면 돼, 그냥.
뭔가 이
네, 아주 잘하시는데요? 이 정도만.
무서워진다 이거지, 막.
정말?
아유.
네.
아이, 그럼 오징어 게임의 월드스타잖아.
아유, 오징어 게임 얘기는
아,
이정재 씨 엄마도 했는데.
무슨 그 양반 아유, 말도 안 돼.
아 너무 영광입니다.
아, 그렇고.
이런 좀비도 있었을까?
어 이게 뭔가 아이디어를
주는데?
아, 그래?
어.
네네 해결 <laughs>
그래, 좀비라도 꼭 해야 되니?
아니, 이쁜 좀비들도 정말, 아니, 이쁜 좀비라는 게 이제 저런, 나비같이 이렇게 그냥 날아다가, 날아다가 저러면서.
네.
왜 이래? <laughs>
어우.
그럴 수 있잖아.
음.
나가, 나가 가다가.
어.
어.
가만있어, 이러다가 들어올 것 같아.
더 쇼킹하잖아.
아무래도 들어올 것 같아.
아니, 저 성수 엄마 하면
아이디어 더 하려면.
어.
되겠어.
아니, 나는 정말 캐스팅 들어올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눈,
어, 캐스팅 들어올 것
네.
눈.
같은데.
근데 어떤 부분에서 지금 한계를 느끼나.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제 좀비 작품, 매 작품들을 할 때마다 어, 네, 뭔가 더 특별하고 더 독한 걸 만들기가 좀 쉽지가 않아서 저희가
똑같을 수는 없잖아.
해외에서는 사실 이제 씨지로 이렇게
어.
음, 음.
해버리니까 동작적으로는 사실 한계를 돌파하기에는 씨지가 사실 더 좋습니다. 이제 디자인된 형태에서 뭔가 더
음, 음, 음.
음, 자유자재로 할 수 있지.
자유자재로 좀 움직일 수 있었어.
음.
하지만 그래도 사람이 직접 연기를 하게 되면 실감이 나기
음.
더
음,
때문에
리얼하고
음, 음,
봤을 때 정말 리얼해요.
영혼이 들어가 있으니까.
네.
음.
음.
이제 씨지에 지쳐있던 분들이 오히려 한국 좀비물들의 이제 배우님들이 직접 동작해주는 걸 보고 거기에 이제 감명을 받고
어, 그럴 수
그렇지.
와 이거 뭐냐 약간 이런 식으로
있지.
음, 음, 음.
반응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니, 그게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들 것 같아.
체력,
그래.
정신적으로도 힘들지만 체력적으로도 힘들 것 같아.
네네.
분장하고 그렇게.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죠. 분장을 계속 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래, 그래,
음.
네, 모든 걸 다 해야 되니까 길게 촬영을 하게 되면 뭐 열두 시간
맞아.
근데 우리도 그렇지만 너무 분장 뭐 이렇게 하면 음식도 맛이 없어 괜히.
풀로 할 때도 있는데, 네.
아, 맞아요.
그치?
저희가 이제 특수분장을 받고 하면 기본적으로 얼굴에 그 상처 패치라고 하거든요. 음. 그런 것들을 이제 붙이고 뭐 피를 칠하고 그리고
응, 응.
음.
또 저희가 백태렌즈라는 걸 끼거든요.
그래, 그게 제일
아, 그걸
네네.
힘들겠더라.
좀 어렵.
그 렌즈를 끼면 진짜 좀 시야가 거의 그냥 뿌연 상태로 계속 있게 되는 거거든요.
어. 아니, 그거 계속해서 하면 눈 아파지지 않아?
그 상태로 이제 하루 열 시간 넘게 촬영을 계속 하고 이러면 나중에 이제 피부가 좀 많이 상하기도 하고 나중에 분장 지우고 이럴 때도 분장을 지우, 지우는 특수 용액 그런 게 있긴 한데
스트레스가 있지. 지금 몇 시간을 할 때도 있어.
음, 음.
이게 이제 좀 비싸다 보니까 석유로 지우고 하니까 석유로 지우고 하니까 음, 네네.
우리도 서기로 지웠어. 우리도 서기로 지웠어.
어.
그래서 다
그 시절을 지내왔다고 얘기야.
그 열두 시간 이렇게 하고 나면은 그 관절을 그 다음엔 어떻게 관리를 해요?
음. 글쎄 따로 관리하는 거는 없죠.
지금 젊으니까 모르지 이제.
뭐, 네, 그냥 하, 뭐 하루 푹 쉬거나 뭐 그렇게 해서 그냥.
아니야, 근데 전영 씨는 관리해야겠다.
그래.
네.
음.
사실 저희 팀은 사실 많이 망가졌고요.
그지? 얼마나 망가지겠어.
많이 망가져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제 십 개월 된 딸을 보통 이제 남편이 이제 아기를 들고 다니잖아요. 이렇게 업.
음, 음.
할 수가 없어.
근데 제가 팔이 너무 아프니까 어디 바깥에 나가도 저희 와이프가 애를 들고 저는 항상 걸어 다니니까 저는 항상 그게 좀 시선이.
그거 봐. 아유.
형수 씨는 배우잖아.
음, 네네.
근데 자기는 좀비 역할만 이렇게 맡다 보니까 배우로서 어떤 갈등, 심적인 갈등은
음.
있겠다.
있지 않았을까?
없을 수가 없죠.
어.
좀비 배우, 전문 배우로만 그냥 계속 각인이 되지 않을까.
응, 대이니까, 응.
네. 많은 친구들이 좀 그런 걸 고민을 하고 있고 실제로 그래서 이제 좀비물 조금 하다가 그것 때문에, 예, 그것
음.
피하는구나.
때문에 그냥 아, 이제는 좀비는
음.
그만하고 싶다.
예.
그러니까 일이 오히려 좀비 배우라는 무슨 어떤 타이틀에 이렇게 매여 있는 게 부담스럽고 싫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 프레임에서 이렇게 너무 씌워져 있으면, 어, 맞아.
그냥 보통 연기를 할 수 있을 텐데 싶어서. 뭐 아직 창창하니까 기회가 오겠죠.
좀비 배우 중에서는 그래도 지금 좀 길을 좀 잘 가고 있는 편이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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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를 너무 잘 만나서 이 친구가 할 때마다 저를 같이 하자 같이 하자 하면서 지금 결국 안무가까지 맡게 되고 이러면서 사실 좀비 배우로서는 조금
음. 음. 음.
난 문득 지금 자기네 얘기할 때 그 생각 들었다. 옛날에 부모님들이 뭐 이런 거 연습하면 이 자식아 공부나 해 하고서는 맨날 <laughs> 그랬을 텐데
네. 네.
음.
지금은 그쪽 분야로선 최고 아니야, 자기가.
그래, 맞아.
그러니까 뭐든지 뭐 버릴 게 없어. 뭐든지 어떤 분야든 최고가 되면 되는 거야.
맞아, 맞아. 응. 음. 정말 그래. 응.
그렇지 않아? 부모님 걱정 안 했어, 옛날에?
좀비 한다고 막 이- 이럴
옛날에
지금도
때?
보셨나?
걱정하시겠지.
옛날에 엄청 뭐라고 하셨죠.
네, 그치.
뭐 왜 가만히 있는 관절을 <laughs> 이게 돌았나 이러기도 하고,
그치. 그렇지. 그렇지.
맞아.
한때.
경상도 분이시다 보니까 뭐 맨날 집에서 맨날 만화 보고 게임만 하고 있으니까 맨날 두들겨 맞기도 하고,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죠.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그래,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거기 일인자라는 거 엄마 알지?
그래.
아버지도 알, 알지?
이제 갑자기 요즘에는 이제 태세가 이제 변환이 돼서 <laughs> 이제 <laughs> 뭐 보고 싶다 그러고 항상.
어, 그렇지.
<laughs> 아.
일단은 또 이게 꽤 들어오시는 걸 알지.
네. 그리고 제일 달라진 거는 이제 바깥에 나갔을 때 뭐 아들 뭐 하냐 그러면은 그 전에는 뭐 이 양아치 같은 놈이 뭐 하는지 모르겠다 이랬다가 요즘에는 뭐 자랑을 하러 나가시더라고요.
그렇지. 아, 그러면, 맞아. 우리 아들이, 어, 자랑하라 일부러 나.
이 코로나 시국인데도 뭐 모임 가셔가지고 네, 얘기하시고 그 우리 아들이 했잖아.
음, 작품 들고, 작품 들고 나가시잖아.
약간 이런 식으로.
어, 안무한 거다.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음, 이제는 뭐든지 어떤 분야든지 그 분야로 최고만 되면 돼.
자랑스러우시지, 이제.
맞아.
나는 나도 은근히 부러웠었는데, 저 오영수 씨 우리 왜 그 오징어 게임에서 이번에 골든 글로브상 수상했잖아.
그래, 그래.
그렇듯이 얼마나 변두리로만 이렇게 많이 다니셨어.
응. 맞아.
근데 꿋꿋하게
응.
음.
지켜보시면서 그 역할이 맞아떨어지러 드니까 그 역할에 그냥 쏙 배겨버렸어, 내가 보니까. 그러니까 그게 외국에서 인정을 해서 골든글로브상까지
음.
음.
수상하듯이 이제 기회라는 거는 언제 오는지 모르니까.
오십구 년 연기하셨다고 그러더라. 응.
네.
근데 자기가 그거는 이제 구축해서 해내야지 남이 하는 게 아니잖아.
네.
맞아, 맞아.
연기잖아. 연기잖아. 지금 안무가도 마찬가지지.
네.
다 자기가 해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책임을 남한테 돌릴 수가 없는 것이니까 그리 알고 노력하라고 그러고 싶어.
음, 열심히 열심히 해, 한번 보고.
재미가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면 큰 수확을 얻을 거야.
맞아. 그러니까 자기네들 앞날이 꽃길 되기를 내가 바랄게. 정말. 지금도 잘하지만 앞으로 더 열심히 최고
아, 감사합니다.
어, 세계로 뻗어라
세계로, 세계로 어,
감사합니다.
그러고 싶어.
뻗어가길 바랄게.
즐거운 상상 채널 S.